최근에 한 영화가 방영되고 있죠. 굉장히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는 영화입니다. 전 연세대학교 이승만 연구원의 원장을 지낸 류석춘 박사님, 3.1운동 이승만 기획설이라는 주제로 강론하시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류석춘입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마 저를 알아보실 것 같은데 제가 하여튼 요번에 그 영화 때문에 굉장히 <laughs> 여러 군데서 뭐 좀 속된 표현으로 떴습니다. 그 전에는 근데 또 뭐 연세대 그 제가 정년할 때쯤에서 연세대에서 그 강의실에서 위안부 문제로 학생들하고 토론하다가 엄청 시달렸습니다. 그때도 아마 기억 다 하실 텐데요. 뭐 천하의 나쁜 놈으로 또 찍혀가지고 뭐 법정 다툼을 한 4년 넘게 4년 반 해서 얼마 전에 건국전쟁 영화가 개봉하기 한 2주일 전에 1심 판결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뭐 그 영화도 중요하지만 그 앞에 그 무죄 판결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동안 잘못 알려진 역사를 제가 바로잡는 효과도 가진 것 같고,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이 3.1운동 영화에서 공부를 하게 해주시고, 특히 우리 민경배 교수님은 제가 연세대학 있을 때 선배 교수님이셨고 저를 그때부터 각별히 좀 이뻐해 주셨습니다. 그 이제 단과대학은 저는 문과대학이었고 민 교수님은 문과대학에 있다가 이제 사회과학대학으로 사회학과가 이렇게 중간에 옮겼는데 신과대학이 그 문과대학 바로 옆에 있어서 오다 가다 자주 뵀는데 뵐 때마다 저를 굉장히 <laughs> 하여튼 이뻐해 주셔서 저도 굉장히 따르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정말 저한테는 뭐 대학교의 학교의 대선배이시면서 고등학교도 또 선배님이시고 해서 여러 가지로 하여튼 <laughs> 인연이 많으신데 오늘 그래서 3.1운동에 관한 저도 전혀 모르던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저는 <clears throat> 연세대학에서 이승만 연구원장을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3.1운동하고 어떤 관련이 있나 하는 거를 좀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그 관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그 연구자들은 3.1운동은 이승만이 기획한 거다. 이승만이 미국에서 다 기획해서 필요한 그 네트워크를 다 확보하고 연락을 하고 해서 만들어낸 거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그거를 제가 그래서 이번 그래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 글이니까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미국 대통령 윌슨이 제안한 민족 자결주의 원칙에 따라 장차 완전한 독립을 보장하는 조건하에 한국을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아래에 둠으로써 일본의 지배로부터 해방시켜달라라고 청원하는 문서에, 이게 소위 말하는 위임 통치 청원이죠. 이승만이 정한겸과 함께 서명한 날짜는 1919년 2월 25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2월 25일 날 이렇게 돼서 3.1운동이 일어나고 상해 임시정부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갔을 때 신채호 같은 사람들이 이승만을 이 위임통치 청원을 했다고 매국노 취급을 했어요. 있지도 뭐라 그러더라, 이완용은 있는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이승만은 있지도 않은 나라를 이렇게 팔아먹었다라는 식으로 비난을 하고 하는데, 사실은 이 문장을 잘 보시면요, 장차 완전한 독립을 보장하는 조건하에 한국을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아래에 둠으로써 일본의 지배로부터 해방시켜달라 라는 말을 한 게 무슨 죽을 죄를 진 말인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신채호라는 사람이 너무 황당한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승만한테. 우리가 신채호가 뭐 그 역사학자로서 뭐 아와 비아이 투쟁 뭐 이런 얘기를 해서 굉장히 한편으로는 훌륭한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을 이 상해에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면은 요새 꼭 이재명이 같습니다. 진짜. 아니 어떻게 멀쩡한, 지금 이게 3.1운동이 벌어지기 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을 독립하는 방안으로 미국 대통령한테 이 파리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국제기구가 한국을 좀 일본의 통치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는 얘기를 한 건데, 뭐가 잘못된 건지 저는 이걸 공부하면서 신채호가 너무나 황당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근데 이제 아까 말대로 이 문서에 서명을 한 게 1919년 2월 25일이고 이 문서를 윌슨에게 전한 날짜는 3월 3일입니다. 3.1운동이 벌어지고 나섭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당시 3월 1일 날 한국에서 3.1운동이 벌어졌다는 걸 실시간으로 알 수 있냐면 그렇지 못합니다. 옛날에는 이승만이 이걸 2주 후에 알아요. 이거 모르고 한 얘기래요. 3.1운동이 일어난 걸 모르고, 그리고 일어나기 전에 한 거를 신채호는 나중에 3.1운동으로 독립하려고 그런 나라를 팔아먹은 셈이다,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건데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두 날짜 사이에 2월 25일과 3월 3일 사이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다름 아닌 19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3.1운동입니다.
3.1운동이 일어난 과정과 이유에 관해서는 지금까지 대략 다음과 같이 알려져 왔습니다. 3.1운동이 일어나기 약 한 달 전인 2월 8일 동경 유학생들이 독립선언을 했고 그 사실이 국내로 알려지면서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에 고무된 국내의 민족 지도자들, 특히 천도교, 기독교, 불교로 구성된 민족대표 33인이 1월 21일 세상을 떠난 이황과 고종의 장례식 예정일 3월 3일이었습니다. 직전인 3월 1일에 거사한 운동이 3.1운동이다라고 이제 보통 알려져 있죠. 그러나 최근 새로운 해석이 강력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영익 교수가 단초를 제시하고, 유영익 교수는 저보다 앞서서 이승만 연구를 연세대학에서 시작하신 분입니다. 유영익 교수가 단초를 제시하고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인복일 뉴델리 회장 등이 적극 동조하고 있는 3.1운동 이승만 기획설입니다. 유영익 교수가 1996년 출판한 이승만의 삶과 꿈이라는 책에는 134쪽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등장합니다. 제가 가로색에 놓은 것은 이제 이해의 편의상 문단을 딱 따니까 그 앞에 나온 얘기랑 연결시켜서 대괄호에 넣었습니다. 이승만은 1차 세계대전이 끝나면 강화회의에서, 이게 아까 얘기한 파리 강화회의죠. 윌슨을 앞세워, 미국 대통령 윌슨을 앞세워 한국 독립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마음먹었다. 그는 자신의 복안을 1918년 10월경 하와이를 방문한 여운형의 동생입니다. 여운형과 미국인 선교사 평북 선천의 미동병원 원장을 하고 있는 샤록스라는, 알프레드 샤록스라는 한국 사람, 한국 이름으로 사락수라는 또 한문 이름도 갖고 있는 분인데요. 이 사람 선교사를 통해 국내의 민족 지도자들, 예컨대 송진우, 함태영, 양전백 등에게 알림으로써 그들이 적당한 시기에 자기의 외교활동을 지원하는 대중운동을 국내에서 펼쳐줄 것을 기대했다. 유영익 교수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영익은 이와 같은 해석을 뒷받침하는 문헌으로 독립을 향한 집념, 고하 송진우 전기, 동아일보사에서 낸 겁니다. 인촌 김성수, 사상과 일화, 이것도 역시 동아일보사 낸 겁니다. 두 책을 제시합니다. 동시에 유영익은 3.1 동지회 부회장 허경신이 1986년 3.1절 67년 기념식에서 한 축사, 그리고 하와이로 이민 온 부모의 삶과 꿈을 그린 마가렛 K. 배실성을 가진, 마가렛이라는 영어 이름을 가진 분이 쓴 책인데 The Dreams of Two 이민, 두 사람의 이민 온 사람들의 꿈, 뭐 이런 제목을 가진 영문으로 된 책입니다. <clears throat> 하와이 대에서 나왔고요. 이런 문헌에 그런 얘기들이 나온다라는 거고, 제가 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 문헌들을 여기서 모두 살펴볼 수는 없다. 최시중이 편저해 1985년 동아일보사가 출판한 인촌에 관한 책을 대표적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 책의 123쪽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1918년 12월 어느 날 워싱턴에서 재미 동포들과 구국운동을 하고 있던 우남 이승만이 밀사를 보내왔다. 윌슨 대통령의 민족 자결론의 원칙이 정식으로 제출될 이번 파리 강화회의를 이용하여 한민족의 노예 생활을 호소하고 자주권을 회복시켜야 한다. 미국에 있는 동지들도 이 구국운동을 추진하고 있으니 국내에서도 이에 호응해주기 바란다. 이게 3.1운동 전에 이런 얘기들을 한 겁니다. 따옴표같이 붙은 이 기록은 전광훈 목사님이 퓨리탄 출판사에서 2015년 출판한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분노 86쪽에도 반복됩니다. 인보길이 뉴데일리에 쓴 이승만의 밀서가 3.1운동 일으켰다라는 제목을 단 칼럼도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 발표된 칼럼입니다. 가장 최근 이승만 기획서를 뒷받침하는 문헌은 올해가 2022년인데요. 오정환 PD라고 KBS에 있다가 정치적인 이유로 잘려서 지금 그 언론 정상화에 매진하고 있는 오정환 PD라고 있습니다. 저 뭐 개인적으로 잘 알기도 하는 사이인데요. 이 사람이 쓴 세 번의 혁명과 이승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타임라인이라는 출판사에서. 여기 보면은 오정환은 179쪽에서 28 독립선언을 주도했던 유학생들 가운데 여러 명이 이승만의 활동에 영향을 받았다고 증언한다 고 설명하면서 구체적인 증거로 전영택, 김도연, 백관수, 최승만의 회고를 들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그는 일본 경찰의 정보보고 기록도 제시합니다. 그 일본 경찰이 자체적으로 정보보고한 기록을 뒤져가지고 이런 기록을 찾아냈습니다. 1918년 11월 30일자 3.1운동 벌어지기 한 4달 전이죠. 3달, 4달 전. 일본 경찰 정보보고는 이승만의 파리 강화회의 참석 비용으로 황해도의 어떤 부자가 3만 원을 보냈다는 소문이 있다고 적었다. 1919년 2월 5일자 평안남도 경찰 정보보고에도 재외 한인 및 재외 유학생 등이 파리 강화회의의 대표를 파견하라고 하는데 그 중심인물이 이승만이라는 말이 돌고 있다고 적었다. 독립운동에서 차지하는 이승만의 위상이 국내에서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표 페이지에 나온 그 표 있잖아요. 그 민족대표 33인의 이름을 쭉 적어놓은 건데 그분들의 종교를 따라서 적어놨습니다. 기독교를 믿는 분들이 대부분 목사님들이신데 16명이나 33명 중에 천도교를 믿는 분들이 15명, 불교가 2명. 그러니까 전체 민족대표 33인 중에 절반이 기독교입니다. 아까 우리 민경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전체 인구에서 기독교인의 숫자는 굉장히 작았는데 민족 대표 구성에서는 절대적으로 많은 거죠. 그만큼 이제 기독교의 역할이 큰 것이고, 그래서 그거를 설명한 게 이제 그 다음 23페이지입니다. 기독교 역사학자 이상규 교수는 2019년 논문 3.1운동에서의 기독교 참여와 기여에 대한 고찰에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제시합니다. 중국에서의 만세운동 준비를 위한 신한청년단의 조직, 국내의 서울과 평양에서의 독립운동을 위한 조직, 일본에서의 28 독립선언 등은 기독교인 중심이었고 천도교와의 합작이나 민족대표 33인 혹은 48인의 구성에서도 기독교는 인적 구성에서 50%의 역할을 감당했다. 또 3.1운동의 거사 및 전국적 전개 과정에서도 기독교 교회와 선교학교가 만세운동의 구심점 역할을 했다. 말하자면 기독교 네트워크가 없으면 전국적인 3.1운동은 불가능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당시 국내의 기독교 네트워크 역할에서 이승만을 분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이 역시 이승만의 역할을 적극적으로 인식해야 한다는 주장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3.1운동에서 이승만의 역할을 강조하는 문헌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은 1949년에 나온 책이 있습니다. 서정주가 쓴 책입니다. 서정주가 화살문화기획이라는 출판사에서 제목을 우남 이승만 전이라고 달고 있는 이승만 대통령의 전기를 서정주가 썼었습니다. 국내와 국외의 뿔뿔이 흩어져 있는 동지들에게 연락하여 윌슨의 성명에 대해 주의를 환기시키고 그가 대전 후 강화회의에서 이 문제를 올리게 될 때 세계의 약소민족은 모조리 일어설 것이라고 예언한 후 한국도 지금부터 이에 호응할 준비를 갖춰야 한다고 지시하였다. 이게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서정주가 계속 이어갑니다. 그는 이 지시를 서면으로도 보내고, 아까 서면으로 보낸 것은 그 동아일보에서 나온 책에서 확인이 되죠. 밀사를 통해서도 보내고 마찬가지입니다. 전신으로도 보내어 뜻있는 모든 동지들의 인식을 새롭게 하였던 것이다. 중국과 일본에 있는 동지들에게 민족 총궐기의 기회가 왔으니 속히 대비하라는 지시를 보내는 한편 파리 강화회의에 한국 대표를 정식으로 파견하기 위하여 미국 정부의 교섭을 시작하였다. 실제로 그렇게 했죠, 이승만이. 윌슨이 1차 세계대전을 마무리하기 위해 제시한 민족 자결주의가 3.1운동에 미친 영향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국제정치 흐름을 꿰뚫어보던 이승만이 이 기회를 그냥 지나칠 까닭도 없습니다. 그러나 패전국을, 전쟁에서 진 나라들 상대로 민족 자결을 하는 것보다 승전국을 상대로, 전쟁에서 이긴 나라를 상대로 민족 자결을 하는 것이 천배 만배 어려운 일임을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민족 식민 지배를 당하다가 민족 자결을 하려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 자기를 지배하던 집단이 국제정치 전쟁에서 이긴 사람이면은 힘들죠. 진 사람들은 전쟁에 졌으니까 할 말이 없으니까 이제 약소민족 독립이 쉽게 되고, 이런 역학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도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냥 다 똑같은 줄 알아요. 그래서 이승만은 한편으로 국제정치 역학을 이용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국내에서 밑으로부터의 독립운동이 필요함을 역설했다. 자기는 파리에 가서 국제적으로 한국의 독립이 필요하다는 걸 얘기하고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민중이 주장하는 운동으로 벌어져야 자기 말이 더 효과가 있다. 맞으면 위하고 아래가 맞아야지 더 그 독립을 빨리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3.1운동을 기획해서 이승만이 국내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라고 부추겼다는 얘기죠. 이승만은 이거 어디까지 읽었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이승만은 한편으로는 국제정치 역학을 이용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국내에서 밑으로부터의 독립운동이 필요함을 역설했다. 두 요구가 맞물려야 승전국을 상대로 한 민족 자결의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1949년 서정주가 쓴 전기에서부터 2022년 오정환이 쓴 이승만에 관한 책까지 모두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승만은 아래로부터의 독립 요구가 1919년 3월 3일 위임통치를 청원하기 전 혹은 후 특정한 시점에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고 주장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이 3월 1일 날 해라 라고 얘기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그런 게 필요하다고 얘기했는데 3월 1일 날 이제 벌어진 거죠. 다만 그는 아래로부터의 독립 요구가 필요함을 동포들에게 줄기차게 호소했다. 그와 같은 생각 때문에 파리행 여권 발급이 어려워진 사실을 확인한 직후인 2월 13일 이승만은 미주판 3.1운동이라 할 수 있는 필라델피아 한인대, 필라델피아에서 한인 자유대회를 1919년 4월에 개최합니다. 근데 그게 갑자기 또 많은 분들이 그거는 또 서재필이 주도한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승만이 다 제안을 합니다. 서재필한테 2월 13일 날 제안을 합니다. 일기에 다 나옵니다. 이승만 일기에 내가 서재필한테 그걸 제안했다라는 게 이승만 일기에 적혀 있습니다. 2월 달에 3.1운동 일어나기 전인 2월 13일 날 서재필 보고 4월 달에 필라델피아에서 우리 한인 자유대회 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어디까지 읽었더라? 네. 그런 이승만을 두고 신채호는 이승만을 이완용보다 더한 매국노라고 비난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완용은 있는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그리고 있는 나라를 팔아먹은 건 이완용이 아니고 고종이에요. 네? 고종이 팔아먹었습니다. 실제로. 고종이 팔아먹고 돈 받고 일본의 왕가가 됐어요. 일본 천황 아래 왕이 하나, 이왕가라는, 고종은 이제 일제시대는 이왕입니다. 이시성을 가진 왕이에요. 그래서 돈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이완용은 고종의 앞제비였고, 그래놓고 무슨 고종을 대단한 계명군주라고 지금 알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거 전부 역사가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신채호의 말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이완용은 있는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이승만은 앞으로 만들어질 3.1운동을 통해서 만들어질 나라를 팔아먹었다라는 식으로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참 이재명입니다. 거의 이재명. 3.1운동이 발발한 지 이틀밖에 지나지 않아 있지도 않은 나라를 팔아먹는 위임 통치 청원을 했다는 이유로 그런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이승만에게 완패한 박용만이라는 사람이 하와이에 이승만하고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거기서 군사적인 투쟁을 통해서 한국을 독립시켜야 된다면서 군사훈련을 하고 막 무기를 갖고 다녀요. 이승만이 기겁을 합니다. 아니, 미국이라는 나라에서도 지금 정신이 있는 거냐. 여기가 만주같이 치안이 나쁜 데가 아니고 하와이는 미국 영토고 여기서 총 들고 다니면 너 잡혀간다. 무슨 군사훈련을 무슨 개뿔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게 이승만의 생각. 이승만은 그래서 교육, 종교, 이 책 출판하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뭐랄까 각성시키는 운동을 하죠. 때가 되면 필요하니까 우리 이런 운동을 하자. 박용만은 하와이에서 만주도 아니에요. 만주는 그때 치안이 나빠서 사실은 뭐 일본도 제대로 통제를 못하고 중국도 제대로 못하고 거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총 들고 다니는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눈 감아주는 상황이었는데 하와이는 멀쩡한 미국 영토예요. 거기서 이 사람 총 들고 싸움하겠다는 거예요. 일본 놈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승만이 기겁을 합니다. 그래서 싸웁니다. 그래가지고 하와이에서 이승만에게 박용만이 완패합니다. 1917년 그래서 상해로 떠나고 신채호 등과 어울리면서 이제 박용만하고 신채호가 같이 어울려서 대동단결 선언을 했으나 결국은 실패하면서 이제 생긴 후유증이 이 신채호나 박용만들이 이승만을 비난하는 겁니다. 신채호는 가히 우리 민족끼리 주사파 원조가 되고도 남을 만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승만은 3.1운동이 벌어진 사실을 9일이나 지난 3월 10일에야 알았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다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이. 그러니까 그걸 그동안 우리는 너무 잘못 알고 있어서 이승만을 제가 좀 복권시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